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곳곳에 가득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기도로 청한 후에도 여전히 자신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보고자 하는 야곱. 그는 자신의 가축들을 여러 떼로 나누고 한 떼씩 앞서 보내며 형 에서의 환심을 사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렇게 하면 형 에서의 노여움을 풀 수 있을지도 모른다 기대했기 때문이죠. 이십 절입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야곱은 오백오십 마리나 되는 가축을 에서를 위한 예물로 준비했습니다. 그는 가축들을 여러 떼로 나누어 순차적으로 가게 하여 에서가 그 예물을 만날 때마다 조금씩 자신에 대한 감정을 누그러뜨리기를 기대했죠. 특별히 이십 절 말씀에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말씀을 원어로 살펴보면 당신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라는 표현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노아가 하나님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한 것과 같은 것인데요. 노아가 발견한 은혜는 모두가 죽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발견한 것으로 지금 야곱의 심정이 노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지금 죽음을 앞에 둔 사람처럼 살아남기 위해 필사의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야곱은 자신을 가리켜 주의 종이라고 낮춥니다. 그는 형에게 돌아갈 맏아들의 복을 갈취해서 형의 자리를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전에도 팥죽을 가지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형을 주라고 높이고 자신을 종이라고 낮춥니다. 야곱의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함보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야곱 안에 더 큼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야곱이 주는 예물을 소위 뇌물이라고 부르죠. 불순한 의도가 깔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물은 한시적으로 감정을 누그러뜨릴 수 있을지 몰라도 영원한 기쁨의 선물이 되지는 못합니다. 이는 단지 살아남기 위한 안타까운 몸부림일 뿐이죠. 그가 정말로 형의 용서를 바란다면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자신이 빼앗았던 모든 것을 돌려주며 겸손하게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얍복강을 건너기 전 야곱의 인생을 바꾸실 놀라운 일들을 계획해 놓고 계시죠. 교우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매 세상 속에서 여전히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의 반응은 야곱과 같이 자신이 가진 지혜, 물질, 어떠함들을 믿으며 해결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기보다는 먼저 내 삶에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내 삶을 지키시며 돌보시고 계심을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고난과 역경 앞에 우리의 삶이 실제로 부딪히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생각과 감정의 차원을 넘어서 삶의 실제의 경험입니다. 내 삶에 실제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 손 붙잡고 고난과 역경 앞에 믿음으로 승리의 발걸음을 담대히 뻗어 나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세상과 고난과 역경을 두려워하며 내 힘과 지식을 따라 살아가기보다 세상보다 크고 놀라우신 우리 주님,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우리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의지함으로 오늘을 살아갑시다. 그러할 때 분명 우리 삶에 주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이를 믿고 오늘도 함께 승리의 걸음을 내딛는 길위의교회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